검진 받아본 적 있어, 영탁?
저는 지금 오늘 처음이에요.
한 번도?
네.
종합검진?
네.
영웅이는?
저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내시경이 들어간 적도 없고.
네.
민호, 민호는 받았어야지.
저는 내시경은 있는데 종...
어.
저는 내시경은 있는데 종합 검진이라고 해서 하는 건 처음이에요.
어. 처음이라고?
네, 종합 검진은.
원래 받았어야 될 나이 지나지 않아요? 만 사십 세.
아, 조용히 하라고. 아, 조용히 하라고.
야, 사를 몇 번을 그리는 거야. 찬원아, 사를 몇 번을 거야.
뭐 사만 사천사백사십삼.
사만 사, 사를 계속 그래.
민호는 그럼 내시경 그때 받았어. 어땠어?
아니, 별 특별한 사람 없었어요.
다행히.
깨끗했어요.
아, 네.
어, 다행이다.
찬원이 한번 받아본 적 있나?
저도 한 번도 없어요.
아,
찬원이 이런 거 되게 겁내요.
왜, 왜, 왜?
아직 애기라 이런 거 되게 두려워하더라고.
음.
네. 오늘 오는데 계속 혹시라도 또 막 이렇게 되면 어,
뭐 안 좋은 거 있을까?
아, 검진 받을 때 좀 떨리는 게 없지 않아 있어.
어.
어, 검진 받을 때. 그게 좀 떨려. 어, 많이 떨려. 근데
아니, 어렸을 때 왜 불주사 맞아본 적 있는 사람?
어, 있죠,
여기
학교에서.
있죠.
그럼
여기.
불주사 맞기 전날 막 전전날부터 학교 가기 싫고 막 그렇잖아.
네, 주사 맞을 때.
부들부들 떨지.
어.
그 저는 이제 불주사 세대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구방, 구방 아홉 방 주사 이거 이거 세대고.
너는?
나 불주사 안 맞아봤어.
어?
불주사 안 맞아봤어.
진짜? 영웅이도? 찬원이 영웅이 불주사 아니고 우리 셋은 불, 불주사지.
예.
우리는 여기 흉터 다 있잖아.
있어요, 있어요.
흉터 있잖아.
왼쪽에. 왼쪽에.
영웅 형 없잖아.
나 없어.
어, 아홉 방 주사 맞았잖아.
아, 진짜.
우리는 아홉 방 주사라고 해서 태어날 때 맞는 그 아홉 방 주사랑
아, 이거 이렇게 저기 이렇게, 이렇게 빵빵빵 되는 거.
어, 또또또또또 이렇게 애기들한테 있는 거.
그거 맞으면 뒤에 뭐 불주사 이런 건 없어. 어.
야, 그럼 여기 흉터 있는 사람은 옛날 사람.
옛날 사람인 거야?
요즘 사람이 이게 흉터가 없어?
와, 그걸로도 영비, 오비가 나뉘네, 또.
어, 근데 그,
와.
다 있어요?
있어, 나는.
다 있지, 나도 다 있지. 그 뭐야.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잠깐만.
그 페인.
찬원이랑 영웅이 혹시 그 대변 검사, 채변, 어, 대변이래. <laughs>
대변 검사라뇨.
채변봉투 그거.
채변 검사 했어, 안 했어?
안 해봤어요.
어?
일절.
어? 어? 와, 왜?
그거는 교육청?
아, 진짜로?
잠, 그거는 교육청의 룰 아닌가?
와, 왜?
그건 무조건 해야.
선생님, 선생님.
채변봉투라는 거는
했지, 선생님 했지, 했어?
했죠, 했죠.
매년 봄, 가을이 되면 회충 검사를 위해 실시되었던 채변 검사. 회충이 많은 아이일수록 회충약이 증가하였기에 학생들은 저마다 마음을 졸여야 했습니다.
채변 봉투에 추억이 되게 많죠, 저는.
많지, 종합검진할 때.
어, 어떻게 해요, 그걸?
저는 위생, 위생부장이었어, 내가 중학교 일 학년 때. 근데 <laughs> 채변 봉투를, 채변 봉투를 위생부장이 걷어야 돼.
위생부장.
걷어야 되는데, 이게 내가 걷어야 돼.
형이 걷어요? 다른 애들 거를?
어.
다 봐요?
아니, 이렇게 종이를 걷어, 봉투를. 그러니까 증명사진 봉투만한 데다가,
요만해.
맞아요. 조금 했어, 맞아요.
증명사진 봉투만한 데다가 안에 봉투가 있어, 종이 봉투가.
투명해요?
음.
변을 담는 거는 투명 봉, 봉지 같은 게 있어서 싸는 거야.
음.
싸서 그, 이, 이 뭐자, 그,
어, 벌써 냄새
뭐자?
거기다 넣는 거야.
나는 것 같아.
어, 요렇게 채, 채취해가지고 요렇게 넣고 요렇게 밀봉.
근데 그거를 어 맞아.
그냥 말로만 들었지. 아버지 엄마한테 말로만 들었지. 아예 본 적도 없고 경험 어떻게 담는지도 지금 이 자리에서 다 들었던
아.
아, 진짜 영웅이도?
거예요. 아예 방송하면서.
네.
야, 이게 좀 다르네.